사랑하는 덕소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눈이 엄청 많이 내렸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눈사람도 만들고 눈싸움도 하면서 재밌게 지냈나요? 우리 추운 겨울 감기 꼭 조심하고 마스크 항상 쓰는 거 잊지 말아요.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 뒤로 뭐가 보이나요? 하나님이 만드신 멋진 세상이 보여요. 우리 이 멋진 세상을 살아가면서 눈 내리는 모습도 보고 비 오는 모습도 보면서 하나님, 이 멋진 세상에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기도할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멋지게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멋진 예배자로 예배드리길 축복합니다. 멋지게 우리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온 세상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온 땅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출발 고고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사랑 가득 기쁨 가득 하나님 나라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가요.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크신 사랑 감사해. 출발 go go 하나님 나라 함께 찬양해. 함께 찬양해.
유치부 친구들, 우리 제목 크게 함께 따라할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세상을 맡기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빨간 목도리를 만들었어요. 오, 이 빨간 목도리 누구 주려고 만들었을까요? 짠! 강아지가 추운 겨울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목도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또 전도사님이 예쁜 아기 모빌을 만들었어요. 이 아기 모빌 장난감은 왜 만들었을까요? 귀여운 아기가 잘 가지고 놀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뚝딱뚝딱 장난감을 만들 때 왜 만드나요? 재밌게 가지고 노려고 만들죠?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목도리랑 모빌을 만든 이유가 있었어요.
강아지가 춥지 않고 아이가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하고 싶어서 만들었어요. 이런 만든 이유를 목적이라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있다고 해요. 어? 우리를 만드신 목적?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 땅에 왜 태어났는지 알고 있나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어? 왜 태어났을까 지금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일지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귀 쫑긋하고 말씀 함께 듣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저번 주 말씀 기억나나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이 세상을 뭐로 창조하셨죠? 뚝딱뚝딱 망치로 창조했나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는데 우리의 말과 달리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 말씀대로 이 세상이 만들어졌어요. 우와, 우리 하나님 너무 멋있지 않나요? 최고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내용이 바로 성경에 담겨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를 만드신 내용이 아주 아주 자세히 기록되어 있어요. 육 일 동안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살아갈 세상이기 때문에 아주 멋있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 땅, 지구를 선물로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멋진 세상을 만드신 다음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사람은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우리 영상 함께 볼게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멋진 세상이에요.
내가 만든 이 세상을 다스릴 사람을 만들어야겠다.
조물락 조물락 하나님은 흙을 빚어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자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어요.
<laughs> 너무나 보기 좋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너무나 기뻐하셨어요.
사랑하는 아담아.
하나님께서는 아담이라고 이름도 지어주셨어요. 쉿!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한 뒤 아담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은 여자를 하와라고 불렀어요. 아담과 하와는 서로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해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스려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이 맡기신 세상을
세상을 잘 돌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하나님이 맡기신 세상을 잘 돌보기를 원하세요.
네, 네, 하나님 잘 돌보겠습니다.
저는 분리수거를 잘할 거예요. 잘 자라라.
모두 멋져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세상을 잘 다스리고 돌보는 우리가 되어요.
유치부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실 때는, 어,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 말씀으로만 만드셨는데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드셨죠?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조물조물 흙을 빚으셔서 만드셨어요. 그리고요, 아주 아주 중요한 무언가를 넣으셨는데 뭐였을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 넣으셨어요. 우와, 우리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창조하셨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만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누구 닮았나요? 아빠 닮았나요? 아니면 엄마 닮았나요? 전도사님은 아빠를 쏙 빼닮았어요. 그런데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엄마 아빠보다 더 닮은 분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 닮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하나님 닮게 만드신 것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예요. 아까 전도사님이 장난감을 만든 이유 기억나나요? 목도리를 만든 이유 기억나죠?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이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이렇게 태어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창조하신 목적은요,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어떻게 영광 돌리냐면요, 아담과 하와가 먼저 하고 있었는데 영상을 잘 본 친구들 기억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요. 하나님께서는요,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왕이세요. 그런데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고 우리 사람들에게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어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 대신 왕이 된 걸까요? 아니요. 사람은 왕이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다스리고 돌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다스리려고 태어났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잘 관리하는 일을 맡았으니 우리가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세상을 잘 돌봐야 해요. 이 세상을 잘 돌보기 위해서 우리의 욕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모습대로 이 세상을 잘 관리하고 보호하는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어요.
유치부 친구들, 그러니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자연을 사랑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나무를 보며 꽃을 보며 우와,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멋지게 창조하셨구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으니 사랑하고 아끼며 살아갈게요. 하나님 닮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이 세상을 잘 다스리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살아가면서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사명 기억하나요? 뭐였죠? 맞아요. 세상을 잘 다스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 세상을 잘 사랑하면서 다스릴 수 있나요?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길 소망해요. 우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세상을 잘 사랑하면서 자연을 사랑하고 꽃을 잘 돌보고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고 유치부 친구들이 이 세상을 잘 돌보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세상을 잘 다스리면서 우리 함께 살아가요. 우리 이 멋진 마음 가지고 두 손 예쁘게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멋진 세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세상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세상을 사랑하고 사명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실 줄 믿어요. 언제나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부터는 전도사님이랑 예배 끝나고 이 부 활동을 함께 같이 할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공과 잘 받았나요? 우리 공과랑 같이 함께 우리 전도사님이랑 이 부 활동 같이 해봐요. 자, 여기 공과를 열어보면요. 쪼존쪼존 가정통신문이 있어요. 이 가정통신문은 어머니께 꼭 보여드리고요. 짠! 그 다음에는 성경 읽기표가 있어요. 이 성경 읽기표를 한 달 동안 다 하고 도장이나 스티커를 붙여서 전도사님 또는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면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달란트가 나가요. 또 짠! 이것은 색칠 공부. 전도사님이 넣었으니까 우리 유치부 친구들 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우리 색칠 공부해봐요. 자, 전도사님이 공과를 많이 넣는데 그 중에 우리 이과라고 써있는 거 보면 돼요. 요렇게 이과라고 써있는 거. 이과라고 써있는 게 두 장이 있는데요. 한 장 여기 뒤에 보면 요렇게 확인란이 있어요. 이 확인란이 있는 건 주중에 수요일, 목요일에 엄마랑 같이 하는 거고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할 건 짠! 이거 보여요? 우리 이거를 꺼내와 볼게요. 간식은 맛있게 먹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고래밥을 먹으면서 어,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하신 바다 생물은 무엇이 있는지 우리 먹으면서 오징어도 만드셨고 고래도 만드셨고 하는 거예요. 짠! 이 이과 같이 할게요. 먼저 이 스티커를 다 뜯어줄게요. 조심조심. 하나님께서 처음에 뭘 창조하셨죠? 어둠에서 빛을 창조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늘과 땅, 바다도 만드셨어요. 그 다음에 멋진 동물과 물고기도 만드셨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죠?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맡기셨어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우리 분리해준 동그라미 네 개를 뒷면에 보면 똑같은 번호가 써 있어요. 이 똑같은 번호를 붙여주는 거예요.
짠! 이 노란 띠를 둥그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짠! 하나님께서 만드신 지구 완성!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짠! 아무것도 없었던 어둠 속에서 하나님께서 빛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땅과 바다와 하늘을 창조하시고 많은 생물들을 창조하신 다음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여기에다가 맡기셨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배도 잘 드리고 공과도 잘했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잘 다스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가정에서 제이 공과를 하고 뒤에 부모님 도장을 받아서 우리 사진을 찰칵 찍은 다음에 전도사님에게 또는 밴드에 올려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에 우리 그럼 또 만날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